회장님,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주세요. 공비서는 그동안 염장선의 스파이 노릇을 해오던 걸 서상무와 차강천 그리고 차덕희에게 들켜버렸고 그 길로 집 밖으로 완전히 내쫓기고 말았습니다. 문 밖에서 덕희의 이름을 애타게 불렀지만 차덕희마저 공비서에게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공비서가 염장선의 끄나풀로 활동하며 차강천과 차덕희를 속여왔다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덕희야, 오늘 서상무에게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덕희, 네가 공비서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며 살았다는 황당한 이야기를 서상무가 나에게 하더구나. 너 혹시 공비서에게 이상한 낌새를 못 느꼈냐? 차덕희는 차강천 회장이 자신을 불러 공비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황당해서 화를 내면서 말을 하길, 아버지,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공비서님은 우리 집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공비서님이 저를 가스라이팅 하다니요? 공비서님은 엄마 없는 제가 힘들 때마다 마치 친엄마처럼 저를 아껴주셨다고요. 그런데 어디서 굴러온 줄도 모르는 서상무가 하는 말을 믿고 공비서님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서상무 그 사람 도저히 안 되겠네요. 지영수랑 지선우 끌어들일 때부터 당장 내쫓고 싶은 마음이 한가득이었는데 이제는 공비서님까지 건드리다니 도저히 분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불러서 담판을 지어야겠어요. 그러자 문 뒤에서 둘의 이야기를 다 듣고 있던 서상무가 문을 똑똑 두드리고 열면서 들어왔습니다. 갑작스러운 서상무의 등장에 놀란 차덕희가 발을 한 걸음 뒤로 헛걸음질을 했고 서상무가 뚜벅뚜벅 당당한 발걸음으로 다가와 차덕희 코앞까지 와서 멈춰섰죠. 차덕희는 서상무에게서 불편함을 느꼈고 당황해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하길, 서상무, 내가 이야기하는 거 다 들었죠? 그렇다고 이렇게 코앞까지 올 필요는 없는데 서상무가 자꾸 황당한 소리를 해대니까 나도 좀 화가 나서 언성이 높아졌어요. 이왕 온 거 잘 왔고 나도 서상무랑 할 이야기 많으니까 저기 앉아서 우리 차분히 이야기를 좀 나눠보자고. 서동주는 화가 난 듯한 목소리로 차덕희에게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서동주가 분을 삭이지 못한 채 말하길, 은남이한테 모든 이야기 다 들었습니다. 은남이가 어렸을 적 차덕희 상무님께서 공비서에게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걸 다 듣고 그걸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다름 아니라 허일도 사장님께서 누군가를 죽였다는 이야기였지요. 차 상무님께서 지나가는 말로 허일도 사장님께 여순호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더니 사장님이 가서 진짜 셋 다 죽여버렸다고 말해요. 그 셋이 여순호, 추경원, 추성현 이렇게 세 사람이 맞지요? 그러자 차덕희가 차강천 눈치를 보면서 서동주에게 그게 무슨 말이냐고 따졌고 차강천 또한 너무 놀라 입이 떡 벌어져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죠. 그동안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으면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다 경험해온 차강천이었지만 자신의 사위가 전 사위를 죽였다는 이야기까지 듣다니 차강천은 숨조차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서동주는 뜸도 들이지 않고 연이어 화내며 말하길 그 말을 들은 은남이는 평생 자기 엄마와 새아빠가 자기 친아빠를 죽인 거라는 생각 속에 살며 괴롭고 불행하게 살아왔습니다. 하루도 행복하게 살 수가 없었다고요. 도대체 이게 드라마에서나 있는 일이지 현실 속에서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차덕희 상무님이 은남이 마음속에 얼마나 큰 대못을 박은 줄 아십니까? 차덕희 상무는 그건 은남이의 오해라며 자기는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딱 잘라댔죠. 그리고 설사 내가 그런 말을 했다 하더라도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냐며 이미 여순호는 죽었고 공소시효도 끝난 마당에 다시 재수사도 안 되기 때문에 그때 그 사건은 이대로 묻히는 게 맞다며 더 이상 양지로 끌어내지 말라고 말했죠. 하지만 서동주가 단호하게 차덕희에게 말하길 아니요. 그 사건을 이렇게 묻을 수는 없습니다. 그 사건의 배후를 밝혀내지 못한다면 그런 일이 또 벌어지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으니까요. 차덕희 상무님. 이제부터 한마디도 거짓말하지 마시고 진실만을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상무님. 그때 여순호와 추경원 두 사람 사이에 생긴 아들이 추성현이라고 상무님께 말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도대체 누가 그런 거짓말을 해서 차덕희 상무님을 흥분 상태로 몰아 죄 없는 세 사람을 죽게 만든 것입니까? 그 사람을 반드시 기억해내셔야 합니다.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한 범인이니까요. 그 사람이 바로 지금까지도 차덕희 상무님과 은남이를 지옥의 수렁으로 밀어넣은 범인이란 말입니다. 차덕희는 과거 일을 곰곰이 떠올려봤고 그 사실을 말해준 게 공비서란 걸 기억해냈어요. 과거 여순호가 추성현을 데리고 집에 왔을 때 공비서는 딸처럼 아끼는 차덕희를 정원으로 데리고 나와 아무래도 저 아이가 여순호의 아들인 것 같다고 차덕희에게 이상한 말을 했었죠. 차덕희는 처음에는 그 말을 믿지 않았기에 공비서에게 쓸데없는 소리 말라 화를 냈었습니다. 차덕희가 알고 있는 여순호란 사람은 불륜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대학 시절 민주화 운동을 할 때부터 늘 진지하고 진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차덕희는 늘 여순호를 존경하고 있었어요. 재벌의 장녀면서도 평범한 여순호랑 결혼했던 건 그의 이런 좋은 성품을 알아보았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런 여순호가 다른 여자 동창과 바람을 피고 아이까지 낳아서 자기 집안에까지 데리고 오다니 이건 도저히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당시만 해도 차덕희는 공비서보다는 여순호를 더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공비서에게 크게 화를 냈죠. 공비서님, 그런 이상한 소리 하실 거면 저희 집에서 당장 나가세요. 어머니 대신 늘 저를 딸처럼 아껴주셔서 제가 잘 따랐더니 무슨 진짜 어머니라도 되는 양 이렇게 막 행동하셔도 되는 거예요? 앞으로 한 번만 더 그 입으로 제 남편 이름을 거론하면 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러자 공비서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길 그러지 말고 유전자 검사라도 해보시죠. 뭐든 정확하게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마침 제가 아는 유전자 검사 기관이 있어요. 그곳에 두 사람의 유전자 검사를 부탁해보도록 하죠.
차덕희는 정확히 해서 나쁠 것 없단 생각에 공비서에게 알아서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공비서는 자신을 대상그룹에 입사시켜준 염장선에게 전화를 걸어 시킨 대로 했다며 위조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내달라고 했죠. 그렇게 공비서는 거짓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차덕희에게 보여주고 그녀를 속인 거였어요. 차덕희는 공비서가 아니었다면 여순호의 바람을 평생 모르고 살 뻔했다면서 고마워했고 그렇게 그 뒤로 공비서의 손아귀에 꽉 잡혀 사는 신세가 되고야 말았습니다. 추성연이 여순호의 아들이라고 믿은 차덕희는 허일도에게 여순호가 죽었음 좋겠다고 말했고 그때까지만 해도 여순호를 믿고 있던 허일도는 두 사람 간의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 여순호와 추경원이 타고 가던 차를 쫓아간 것이었죠. 하지만 염장선이 보낸 관리자가 들고 있던 조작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고 말았고 그만 자신과 사귀었던 추경원과 바람을 펴서 아이까지 낳은 것처럼 돼버린 여순호를 용서할 수 없었죠. 그 순간만큼은 허일도에게 여순호는 쓰레기와 같은 인간이었기 때문에 절벽에서 당장 밀어버려도 될 만한 사람이었고 그렇게 교통사고를 위장해 여순호와 추경원 모두를 없앤 것이었습니다. 허일도는 뒤늦게 진실을 알게 됐지만 차마 그 사실을 차덕희에게는 말하지 못했고 차덕희는 오늘 서동주를 통해 처음 알게 되었죠. 차덕희는 자기가 사랑하던 여순호를 오해해 없애버렸다는 죄책감에 휩싸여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고 말았습니다. 공비서가 그런 차덕희를 위로하려고 하자 차덕희가 공비서를 벽으로 확 밀쳐버리며 말하길 공비서님. 아니 공비서. 지금 당신이 나를 위로하는 거예요? 미쳐도 정말 단단히 미쳤네요. 그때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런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그동안 얼마나 큰 죄책감에 지식여져서 매일매일 불행하게 살았는데 그런 나를 보면서 얼마나 우스웠을까. 그러자 공비서가 그 자리에 무너져서 흐느끼며 말하길 덕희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때 내가 너무 철이 없어 그랬어. 너도 알다시피 염장선 그 인간 무서운 사람이잖아. 당시에 나한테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민주화 운동을 하던 내 막내 동생이 평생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게 만든다고 했어. 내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집에 들어와서 염장선이 시키는 대로 해야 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했던 거야. 하지만 그 뒤로 나도 늘 괴로웠어. 그 어린 성현이란 아이의 환영에 시달리면서 밤마다 무서운 꿈을 꾸고는 했다고. 하루도 수면제 없이 잔 적이 없어. 다시 그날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 동생이 감옥에서 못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너한테 거짓말하지 않았을 거라 반성하며 살았어. 그러니까 제발 나 좀 용서해줘. 덕희 너를 진심으로 아꼈다는 것만 믿어줘. 이 말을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내 인생에 남은 건 딸 같은 덕희 너 하나야. 그렇게 공비서는 무릎을 꿇으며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지만 차덕희는 공비서를 용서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공비서는 개성댁에게 당장 공비서의 짐을 모두 집 밖으로 내놓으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공비서가 집에서 쫓겨나려던 찰나 서상모가 공비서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공비서님, 정말 반성하고 계신 겁니까? 만약 죽은 두 사람에게 미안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리고 차덕희 상무님께 용서를 빌고 싶으시다면 지금이라도 그 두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 해주시고 떠나실 수는 없으실까요?
공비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고 서동주는 공비서에게 이중 스파이를 제안했습니다. 차강천 회장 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해 거짓으로 염장선에게 정보를 제공해서 그를 혼란스럽게 만들자는 것이었죠. 공비서는 할 수 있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 차덕희는 공비서를 믿을 수 없다며 당장 내쫓아야 된다고 주장을 했지만 서동주는 한 번만 더 믿어보자면서 염장선을 완전히 무너뜨린 다음에 그 뒤 공비서에게 책임을 물어도 늦지 않는다고 했죠. 공비서는 서동주와 차덕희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지 해서 돕겠다고 대답했죠. 그렇게 공비서의 이중 스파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